미래가 계속된다? 그럼 우리 인생의 맨 마지막 미래가 어디죠? 종착점이 죽음이죠. 죽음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아셔야 돼요. 그 중학교 시절, 그러니까 나 연령대별로 이야기하면 11세에서 15세 정도 이야기하거든요. 요때를 형식적 조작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요 중학교 시기가 이제 고등학교 시기와 이제 연결이 되는 면이 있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 피아제 이론은요, 좀 아동에게 맞춰져 있어요. 그러나 이제 청소년기 중에 이제 중학교까지도 이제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유추해 봐야 되는 거죠. 이 중학교 시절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고등학생이 되면 더 강렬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형식적 조작기를 청소년기에 가장 깊이 있는 시기, 가장 강렬하게 진행되는 시기의 이제 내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형식적 조작기의 구체적인 특징 첫 번째는 추리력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은요, 추리력이 발달합니다. 우리 예전에 뭐 추리소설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추리라는 것은요, 어떻게 다음 이어질까를 생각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연결되는 능력은 예측력입니다. 그래서 추리력과 예측력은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추리력과 예측력을 잘 보세요. 시간적 관점으로 보면 과거, 현재, 미래 중에 무엇이죠? 미래죠. 추리, 어떻게 될 것인가? 미래입니다. 추리력과 예측력은 다 미래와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은요, 미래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게 많습니다. 아이들과 소통을 해보세요. 청소년 아이들, 사춘기 아이들과 대화해보세요. 중학생 아이들, 고등학생 아이들과 대화해보세요. 이들은요, 관점이 미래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지향적이에요. 이것이요, 비단 이 아이들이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빨리 대학 가고 싶다, 그래서 자유를 느끼고 싶다, 그래서 미래, 미래, 미래를 얘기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지적 발달에 있어서 자꾸 시간적 관점을 미래로 향하게 만들어요. 우리 뇌가 그렇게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추리력과 예측력이 발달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요. 미래지향적인 대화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의 3년 후 미래는 연령대가 어떻게 되죠? 중학교 1학년으로 치면 그럼 2, 3, 고등학교 1학년이죠. 그럼 고등학교 1학년이 3년 후를 예측한다? 그럼 대학생이죠. 그럼 거기서 끝일까요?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는데 고작 대학교까지만 생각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애들은요, 대학교 이후까지도 생각해요. 뭐 대학원 갈까? 그럼 직장을 잡을까? 뭐 할까?
여기까지만 생각하는 줄 아십니까? 안 그래요. 자, 30대 후반에 뭐 할까? 40대가 되면 뭐 할까? 그럼 50대가 되면 뭐 할까? 심지어 아이들은요, 내 죽음까지도 생각합니다. 미래가 계속된다? 그럼 우리 인생의 맨 마지막 미래가 어디죠? 종착점이 죽음이죠. 그래서 우리 사춘기 아이들과 대화를 해보시면요, 죽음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찌 보면은 미래지향적이라는 말과 죽음이라는 말은 이미지상 안 맞죠. 왜? 미래지향적은 부푼 꿈, 굉장히 긍정적이잖아요. 그런데 죽음이라는 단어는 우리 문화권 속에서는 그래도 우울하잖아요. 그 이미지 자체가. 그러니까 이게 공존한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의 머릿속에서, 생각 속에서 공존해요. 공존하고 있는 아주 혼란한 상태다. 사실은. 그게 우리 아이들의 지금 생각 안에서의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과 대화를 해보시면은요, 죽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친숙해요. 그리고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힘든 일을 겪고 있어서 공부가 너무 지쳐 있어서, 그래서 아이들이 아, 죽으면 이 모든 게 끝날까? 죽으면 이 공부도 끝날까? 죽으면 이 스트레스 끝날까? 자꾸 죽음 죽음을 얘기해요. 그럼 만약에 엄마 아빠한테 그런 이야기를 꺼내놓는다. 그럼 엄마 아빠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아, 이놈이 지금 무슨 엄마 아빠 앞에서 무슨 죽음이라는 단어를 떠올려. 야! 정신 차려. 아빠가 얼마나 지금 힘든 줄 알아? 돈 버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아? 제일 힘든 게 돈 버는 거야. 너 공부하는 게 제일 지금 속 편한 거야. 이렇게 얘기하셔야 되겠어요? 안 된다는 거죠. 아이들을 이해하셔야죠. 아이들은 지금 뇌의 작용에서, 뇌의 발달에서 자꾸 미래, 미래, 그래서 맨 마지막 미래인 죽음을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애들은 지금 미래에 대한 관심이 지금 머릿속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런 담론, 죽음에 대한 담론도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차분하게 친절하게 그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대화를 하시고 거기에 반응하시고 듣고 반응하시고, 그래서 아이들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시고 그 다음 이제 엄마 아빠가 생각한 거 또 긍정적인 이야기들을 꺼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